중국의 원주민들 가운데 하나인 고산족을 만나러 왔어요. 지금 제 뒤에 보이시는 거 보이시죠? 이분이 하고 계신 것이 그 고산족들이 대표적으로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또 추는 민속 춤이 있다고 하거든요. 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앞에 바로 극장인데요. 지금 그 춤을 공연한다고 하는데 그 민속 춤이 어떤 걸까 궁금한데요. 여러분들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이완에 오신 분이면 꼭 들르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. 하루 공연이 두 차례 있는데요. 공연이 있을 때마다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관광객이 이곳을 꽉 메워찹니다. 바로 보시는 춤이 영민무라고 해서 귀분을 환영하는 춤인데요.
네.
이곳을 찾은 분들에게 대한 최고의 환영식이죠.
의상이 아주 독특하네요.
예, 예쁜 아가씨들이죠. 대나무로 줄넘기를 하듯 추는 이 춤이 말 그대로 대나무 춤입니다. 고산족이 사냥할 때 중요 무기가 대나무였다는데요. 대나무 함정을 만들었었는데 이 대나무 춤의 유래도 함정에 빠진 야수들을 잡는 데서 영감을 얻은 거라고 하더군요.
아.
네.
박자가 굉장히 흥이 났어요.
네, 어떻게 저렇게들 뛰어다니죠, 저 사이.
그리고 예, 대나무가 착착 맞는 그 소리가 경쾌하고요.
네네.
근데 저 화장이 좀 특이한 것 같은데 일부러 이렇게 맞춰서 하는 무슨 법 있어요?
你今天化妆是为了表演特别化妆来的。
对，为了表演特别化妆，嘿，
오늘 특별히 이제 이렇게 무대 표현을 위해 가지고 따로 화장을 한 거예요.
근데 저 우리 저 고산족 여러분들 여러분 여자분들 다 미인이신 것 같아요. 맞아요?
他的意思说你们那个山地人啊，很多人通通漂亮，是不是这样？
嘿，嗯，对呀，很漂亮，眼睛都很大，这样。
전부 예쁘고요. 자기 생각에도 눈이 전부 크대요.
저 한국 관광객들도 좋아하시나요, 이 춤을?
最近韩国客人很多嘛，他们喜不喜欢你们的跳？
喜欢，很，嗯。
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해요.
그러세요. 농업 위주로 살아가는 우라이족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매년 8월 보리 수확철을 맞아서 풍년을 비는 그 모든 사람의 마음을 축제 의식을 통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이 풍수무라는 춤입니다. 또 물의 오봉이라고 해서 풍년 축제가 끝난 후에 각 부락에서는 가장 아름다운 아가씨들을 뽑아서 춤을 추게 합니다.
아니, 근데 저 우리 거하고 비슷하네. 우리 저
그렇죠. <laughs>
네.
절진, 그렇죠?
우라이족의 전통 결혼식을 보면 젊은 남성이 축제 때 하모니카로 연주를 합니다. 이 하모니카는요, 대나무로 만들어 있는데요. 입술의 움직임과 선의 조율로 은은한 소리를 두 가지 이상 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
의상들도 다양하고 참 그 동작들도 또 특색들이 있고.
동작이 단순한 것 같은데요.
네.
막상 해보면 쉽지가 않아요.
그렇겠죠. 네. <laughs> 에어로빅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아니네. 그렇죠?
결혼 전에요. 그 여성 쪽에서는 얼굴에 문신을 새기는 의식을 받게 되고 남성은 사냥에서 잡은 산돼지 머리를 결혼 선물로 갖고 오게 된다고 합니다.
네. 네.
지금 보시는 결혼 의식인데요. 신랑이 지금 신부를 그 지게에 태웠지요. 그리고 이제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가는 거예요.
네. 네.
네.
이렇게 웅장한 의식이 거행이 끝나면은 남성 쪽에서 지금 봤듯이 나무지게로 신부를 업고 집으로 가게 됩니다.
아하. <laughs> 네.
저 남자분이요.
네.
<laughs> 구경 오신 분 중에 한 분이에요. 뽑히셨어요.
그래요?
그래서 굉장히 당황하시더라고요. <laughs>
어.
이렇게 결혼식이 끝나면 모든 참석한 축하객들과 함께 행복과 축복을 함께 나누는 자리를 서로 마련합니다. 그래서 저도 함께 이렇게 즐겼지요.
네.